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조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조동사는 도와줄 조 말 그대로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다른 동사들을 얘기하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 can을 보도록 할게요. 자, 조동사란 무엇이다? 동사를 메인이 되는 동사를 추가적인 의미로 표현해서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우리 helping verb라고도 하는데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도와주는지 예상을 하고 가능성을 얘기해주고 추측하거나 의무, 충고 등을 나타내주는 조동사가 있어요. 자, 얘네들은 자, 주어의 인칭 일 인칭이든 이 인칭이든 삼 인칭이든 관계없이 조동사를 쓰면 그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쓰는데 우리 보통 삼 인칭 자, he나 she나 it이 주어의 자리할 때 동사 어떻게 썼어요? do가 아니고 does를 썼지. help가 아니고 helps를 썼단 말이죠. 그것과 관계없이 조동사가 위치하는 순간 동사 원형을 쓰기 때문에 얘가 he가 되더라도 뭐예요? 전혀 s, es 붙여줄 필요가 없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 중요해요. 조동사와 조동사 두 개 나란히 can, will, will, can. 자, must, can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럼 두 개의 조동사를 쓸 때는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자, 시간이 우선이에요. 시간을 먼저 쓰고, 자, 우선이 되는 조동사를 먼저 써준 다음에 나머지 필요한 조동사는 풀어서 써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can을 볼게요. could는 can의 과거 표현이 되기도 하고 다른 뜻을 가지기도 하는데요. 자, can의 첫 번째 뭐예요? 능력과 가능성을 나타내주는 can이 있습니다. 이 능력을 나타낼 때는 be able to, able, 가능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be able to 동사 원형. 자, 나 할 수 있어요. I can do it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표현을 해? I am able to do it 하고서는 나 이거 가능합니다. 나는 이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요. 자, 긍정문. She can swim well. 오, 수영을 잘할 수 있어요. 어떻게 썼어요? 비동사를 풀었었으니까 이번에는 인칭을 자, 맞춰줘야 되겠지요. she니까 is able to swim well 해주면 되는 거고 부정문일 때는 자, 과거네 they could not open the door, 문을 열 수가 없었어요. 열 수 있는 능력이 없었어요. 자, 과거는 와, 과거 비동사 were 쓰면 되겠네. 부정문이었어요. They weren't able to open the door. 문을 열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미래의 긍정문, 미래는 우리 will을 데려다 쓴다고 해요. 자, she will be able to drive a car next Year. 자, 내년에는 오, 자동차를 능력, 자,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대. 자, 얘는 be able to can이었잖아요. 이 can, 요렇게 will can 같이 쓸 수 있다, 없다? 안 된다. 자, 그래서 미래는 will이라는 조동사를 데리고 온 다음에 할 수 있는 능력 be able to로 풀어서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자, can, 할 수 있다. 가능성을 나타내는, 능력을 나타내는 뜻을 하나 가지고 있죠. 자, can의 두 번째 표현은 자, 금지, 하면 안 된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I cannot swim well 하면 나는 수영을 잘 할 수 없는 능력을 얘기도 하지만 자, 뭐예요? 때에 따라서는 하면 안 된다라는 금지 표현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you can't smoke here. 여기서는 담배를 피면 안 된다. 흡연을 하면 안 된다. 금지가 되겠지요. 자, 그래서 이때는 우리 can't, 자, cannot 띄어쓰기 안 하는 거 주의하세요. 자, 이때 must not 또는 should not 둘 다 뭐예요? 해야 한다라는 의무를 표현하는데 not을 붙이는 순간 하면 안 된다, 금지잖아요. 그래서 자, can, 자, 뭐예요? 할 수 있다 해서 부정문이 됐을 때 하면 안 된다의 금지 표현이 된다는 거. 자, 있다. 이런 표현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뭘로 바꿔 쓴다? must not과 should not으로도 바꿔 쓸 수 있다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can의 다른 의미는 이번에는 추측이 있습니다. 추측은 뭐뭐일까 하고 자, 가능성을 제기하는 건데 자, 긍정으로 썼을 때는 약한 추측, 뭐뭐일 수도 있다. 아마 이거일지도 몰라 라는 표현이 되는데 the story can be true, 이야기가 사실일 수도 있어. 과거형으로 쓰면 the story could be true, 사실이었을 수도 있어 하고 백 퍼센트 확신은 못하지만 어느 정도의 가능성을 가지고 아, 맞을지도 몰라 라는 추측을 하는 거죠. 자, 근데 부정문이 되면 우리 cannot, can't를 쓰게 되면 자, 부정의 확신. 자, 무엇일 리가 없다. 자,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이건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할 때 우리 cannot, can't를 쓰는데 the story can be true, cannot be true. 자, 뭐예요? 이야기는 사실일 리가 없어. 나는 확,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할게. 얘는 진짜 사실이 아니야. 자, 그러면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할 때 얘는 백 퍼센트 맞아 라고 할 때는 cannot의 반대 must를 쓰면 돼요. 무엇임에 틀림없다. 자, 예를 들어서 저기 어? 내 친구가 오늘 에버랜드에 놀러 가기로 했어. 근데 다른 친구가 나 거기서 걔 본 것 같아 라고 하면 어, 맞아. 걔 거기 간다고 했어 하고 확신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he must be Tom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는 게 자, 강한 확신이고 자, 내 친구 여기 있는데 다른 데서 봤대, 에버랜드에서 봤대. 말이 안 되잖아요. 자, 그럴 때는 뭐예요? 자, he cannot be Tom. 이런 식으로 두 개의 표현 같이 봐주면 되고 의문문일 때 자, 뭐예요? Can be the story be true? 자, 뭐예요? 이야기가 사실일까? 하고서는 자, 의문을 가지고서는 어, 확실히 맞을까 아닐까 하고 물어볼 때 쓰면 됩니다. 자, 우리 이제 can의 다음으로 넘어가면 허락이 있고 부탁, 요청이 있어요. 자, 뭐뭐 해라, 해도 된다 하고 얘기하는 건 허락이죠. 그 다음에 해도 될까요? 하는 건 우리 요청이나 그 다음에 부탁이라고 얘기를 해요. 허락을 구하는 걸 요청이라고 하지요. 그럼 봅시다. 우리 애기들이 자, 수업하면서 선생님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가도 돼요? 어떻게 말하나요? Can I go to the bathroom? 하고 물어보잖아요. 자, 그때 자, 뭐예요? 해도 될까요? 하고 요청을 하는 거지. 자, 긍정문부터 볼게요. 자, you can have my lunch. 너 내 점심 먹어도 돼. 괜찮아. 내가, 하고 내가 허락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 요때는 해도 괜찮다. 뭘로 바꿨습니다? may로 바꿨을 수 있어요. 그래서 you can have my lunch, you may have my lunch. 둘 다 뭐예요? 어, 내 거 먹어도 괜찮아 라고 허락을 하는 거죠. 그러면 자, 질문을 하면 자, 뭐예요? Can you tell me a secret? 자, 부탁을 하는 거지. 제발 나한테 비밀 하나만 얘기해 주면 안 될까? 하고 물어볼 때. 자, 뭐예요? Can you tell me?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지. 이때도 뭐예요? 우리 may로 물어볼 수 있는데, 자, may로 바꿀 때 모든 주어를 다 may로 바꾼다? 어, 절대 안 돼요. 우리 주의할 점. may는요. 자, 뭐예요? I밖에 안 돼요. 자, 예를 들어서 can I 했어요? 그럼 may I 돼요? 일 인칭. 자, may we 돼요? 근데 지금 여기서처럼 자, can you 했어요. 그러면 may you는 쓰지 않는다. 일 인칭만 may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를 주의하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앞으로 선생님한테 뭐 부탁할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선생님 can I 하고 물어보면 되겠지요. 다음 자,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조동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 메인이 되는 동사를 도와주는 help, 조력자의 역할을 해준다. 그래서 그 중에서 can과 could가 있는데요. could는 can의 과거형으로 표현을 한다고 했지요. 첫 번째 우리 can은 능력, 가능성을 나타내지요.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나 수영 잘해요. I can swim well. 자, 뭘로 바꿔 쓴다? be able to로 바꿔 쓴다. 이때 비동사는 자, 인칭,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얘가 과거인지 현재인지에 따라서 바꿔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금지의 표현이 된다. 부정일 때는 자, 하면 안 돼. 자, 뭐예요? 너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자, 뛰어놀면 안 돼. 그럼 어떻게 되겠어? You cannot run here 이거잖아요. 그럼 바꿔 쓰는 거 must나 should나 바꿀 수 있다. 그 다음에 우리 can은 추측을 나타낸다 그랬죠. 자, 긍정일 때는 가벼운 추측. 자, 가볍게 이거일까 하고서는 얘기를 하는 거고, 부정문일 때는 자, 사실일 리 없어. 강한 확신을 하는 거지. 여기에 이게 있으면 안 되는데 왜 있을까? 말도 안 돼 라는 표현을 할 때 부정의 확신. 자, it cannot be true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의문문, 의심을 가지고 할 때 can it be true? 이거 사실이 맞을까? 하고서는 의심을 가지고 질문할 때 쓸 수 있습니다. 또, 자, 허락, 부탁, 요청. 선생님 이거 해도 되나요? Can I? 하고 물어볼 때, 자, 뭐예요? May로 바꿔 쓸 수 있다. May는 단 일 인칭 I와 you, 아, we만 쓸 수 있다. 그래서 자, 선생님 우리 학원 빨리 끝내주세요. 집에 빨리 가고 싶어요. Can we go home early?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can과 could 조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